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데이터가 범위에 중복해서 입력되었는지 확인할 때 COUNTIF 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COUNTIF 함수는 조건에 일치하는 개수를 구하는 함수입니다. 현재 학교명이 입력된 범위가 있는데 여기에서 중복해서 입력된 데이터는 중복 여부 칸에 중복이라고 표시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에 if 함수를 사용하면 되죠. 그 전에 COUNTIF 함수 사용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equal COUNTIF. COUNTIF 함수의 첫 번째 인수는 조건이 맞는지 검사할 범위가 됩니다. 그러면 학교명 범위를 지정하고 절대 참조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수 사이는 쉼표를 입력하고 두 번째 인수 조건이죠. 현재 학교명 범위에서 서울고등학교가 몇 번 입력되었는지 구하라 라는 수식이 됩니다. 괄호 닫고 엔터를 누르면 서울고등학교는 한 번 입력되었다라고 나오네요. 수식을 복사해 보겠습니다. 수식을 복사하면 부산고등학교 두 번, 제주고등학교도 두 번 입력되었네요. 여기 보면 제주고등학교, 부산고등학교가 두 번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이렇게 중복해서 입력된 경우는 개수를 구했을 때 1을 초과한 경우나 2 이상이 되겠죠. 수식 입력줄에 클릭하면 참조셀을 색깔로 구분해서 볼 수가 있죠. 현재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레인지라고 하는 인수 범위에서 서울고등학교가 몇 번 입력되었는가를 구하는 겁니다. 두 번째 셀도 선택하고 수식 입력줄을 선택해 보면 이 레인지라고 하는 인수는 절대 참조를 했기 때문에 이 범위를 고정하고 있죠. 하지만 두 번째 criteria라고 하는 인수는 상대 참조되어서 서울고등학교에서 부산고등학교를 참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범위 안에서 부산고등학교가 몇 번 입력되었는가라는 개수가 구해지는 거죠. 그래서 처음 작성한 수식을 복사해서 나머지 결과를 구하기 위해서는 레인지라고 하는 이 인수 범위는 절대 참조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이 수식을 그대로 if에 사용해 보겠습니다. 물론 수식 수정해도 되지만 if 함수 작성하면서 다시 COUNTIF 함수 사용해 보겠습니다. equal if, if에 닫는 괄호를 먼저 적겠습니다. 지금처럼 함수 인수 대화 상자를 사용하지 않고 함수식을 직접 입력하는 경우에는 닫는 괄호를 빠뜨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인수에 닫는 괄호를 미리 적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인수 logical test, 즉 조건을 입력하는 인수죠. 이 조건이 뭐냐 하면은 현재 서울고등학교가 해당 범위에 1을 초과하느냐 또는 2 이상이냐라는 조건이 중복 데이터였기 때문에 그 수식을 작성해야 합니다. 그래서 COUNTIF라고 하는 함수를 여기서 중첩을 해야 되죠. 이때 COUNTIF 함수 닫는 괄호까지 적습니다. 그런 다음 괄호 안에 커서를 두고 현재 학교명 범위에 절대 참조하고 인수 사이는 쉼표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조건은 서울고등학교가 몇 번 입력되었는가를 이렇게 작성하는 거죠. 그런 다음 COUNTIF 함수의 괄호 바깥쪽, 즉 if 함수죠. 이쪽에 커서를 두고 계속해서 조건 작성하겠습니다. 이렇게 구해진 개수가 1을 초과하는 경우, 그러면 2 이상이라는 의미죠. 물론 이렇게 작성하셔도 됩니다. 1을 초과하는 경우, 그럼 조건 작성 끝났죠. 쉼표를 입력하고 이번에는 value if true, 참의 결과값을 작성하겠습니다. 그럼 1을 초과하는 경우라면 중복이라고 입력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공백 처리하겠습니다. 엔터를 누르면 서울고등학교는 중복 입력이 아니기 때문에 공백 처리가 되었고요. 수식을 복사하면 지금처럼 부산고등학교와 제주고등학교가 중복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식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if 조건을 적어야 되죠. COUNTIF 함수를 사용해서 서울고등학교가 몇 번 입력되었는가를 그 개수를 구합니다. 구한 개수가 1을 초과한 경우라면 중복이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공백으로 처리하라 라고 이렇게 수식을 작성했더니 중복 여부를 한눈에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번에는 if 함수가 아닌 이 수식을 조건부 서식에 얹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은 조건에 일치하는 경우 셀의 배경색이나 글자 색상, 뭐 테두리 등등 여러 서식을 적용하는 기능이죠. 조건부 서식을 적용하려면 먼저 서식을 적용할 범위를 지정하고 홈 탭, 조건부 서식, 그리고 새 규칙을 선택해서 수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앞에서 사용한 수식 작성해 보겠습니다. equal, 이때 if 함수는 생략하면 되겠죠. COUNTIF 함수를 if 대신 조건부 서식에 얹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if가 필요 없습니다. 그럼 계속 작성해 보겠습니다.
COUNTIF 학교명 범위를 지정합니다. 절대 참조가 되었죠? 그리고 쉼표를 입력하고 E3셀을 선택합니다. 현재 서울고등학교가 입력되어 있는 이 3셀이 절대 참조가 되어 있죠. 그런데 우리는 서울고등학교만 검사할 게 아니죠. 부산고등학교도 경기고등학교도 제주고등학교도 이 범위에 몇 번 입력되었는지 검사할 거기 때문에 열을 절대 참조하고 행을 상대 참조하는 혼합 참조로 만듭니다. 그러면 이 범위 안에서 서울고등학교가 몇 번 입력되었는지 그 개수를 구한 다음 조건을 처리하고 그 다음 조건에 일치한다면 서식 처리하겠죠. 그리고 이 3셀은 그 다음 셀, 이 4셀로 상대 참조해서 조건을 비교하도록 하는 수식이 바로 이 방법인 거죠. 그리고 괄호를 닫고 1을 초과하는 경우라면 서식 버튼을 눌러 채우기 색, 원한 색상 하나 선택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면 지금처럼 중복된 데이터의 색상으로 구분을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지금처럼 조건 범위가 서식이 적용될 범위라면 수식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조건부 서식, 셀 강조 규칙에 중복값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 중복값을 선택하더라도 지금과 같이 중복 데이터를 색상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데이터가 열이 하나이거나 조건이 있는 범위에 서식을 적용하는 경우만 있는 것이 아니죠. 데이터는 여러 개의 열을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다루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방금 배웠던 방식으로 조건부 서식을 작성해야 하는 거죠. 그럼 이번에는 고급 필터에 올려볼까요? 고급 필터는 중복된 데이터를 아예 별도의 셀에 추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고급 필터를 사용하려면 조건을 화면상에 작성을 해둬야 되는데요. 이때도 앞에서 사용한 수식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 조건이라고 적는 거는 어떤 글자가 적히든 상관없는데요. 저는 보통 조건이라 적어 쓰거든요. 그냥 수식을 작성할 때 정하시면 됩니다. Equal COUNTIF 그리고 범위 영역 절대참조 그리고 서울고등학교 그리고 괄호를 닫고 이렇게 구한 개수가 1을 초과한 경우라고 작성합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르고 결과를 확인해 보면 false라고 떴죠. 서울고등학교는 1을 초과하지 않기 때문에 결과가 false가 뜨게 됩니다. 자, 그럼 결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탭 정렬 및 필터 그룹에 있는 고급을 선택합니다.
고급 필터 대화 상자가 실행되죠. 참고로 고급 필터 사용하는 방법은 영상 아래쪽 더보기란에 고급 필터 기초 사용법 링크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목록 범위는 바로 학교명 범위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조건 범위는 방금 작성해뒀던 조건 범위를 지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장소의 복사를 선택하고 복사 위치는 결과를 표시할 시작 위치를 지정하면 됩니다. 여기 지정할까요? I 5셀을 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동일한 레코드는 하나만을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범위 안에서 1을 초과하는 경우가 위쪽에 있는 부산고등학교, 제주고등학교, 그리고 아래쪽에 제주고등학교, 부산고등학교가 있죠. 이 옵션을 체크하지 않고 확인을 누르면 이 4개가 한 번에 결과가 구해지거든요. 그래서 동일한 경우에는 하나만 표시하라 라고 옵션을 체크하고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그랬더니 고급 필터가 중복된 데이터를 추출해 주죠. 이렇게 고급 필터를 활용하면 원하는 위치에 데이터를 추출해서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처리합니다. 이번에는 이 COUNTIF 수식을 이용해서 해당 범위에 아예 중복된 데이터는 입력하지 못하도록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이 경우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사용하면 됩니다. 유효성을 설정할 범위를 지정하고 데이터 탭에 있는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제한 대상 사용자 지정을 선택하고 COUNTIF 수식 그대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COUNTIF 아직 데이터는 입력되진 않았지만 해당 범위를 지정하고 절대 참조합니다. 그리고 현재 조건이 되는 첫 번째 셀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고, 자, 이 상태는 현재 K3셀에 입력될 데이터가 해당 범위에 몇 번 입력되었는지 그 결과값을 구하는 수식이 됩니다. 자, 그런데 중복 데이터는 입력되지 않도록 설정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1을 초과하는 경우라고 주면 안 되고 1이랑 같거나 또는 2 미만이다 라는 조건을 작성해야 합니다. 2 미만이면 한 번은 입력되지만 두 번인 경우에는 중복 데이터를 간주해서 입력이 되지 않도록 처리하겠죠. 그리고 오류 메시지에는 이미 입력된 데이터입니다 라고 메시지를 하나 남겨줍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서울고등학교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눌렀더니 입력이 되었죠. 부산고등학교도 입력이 되네요. 다시 부산고등학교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 눌러보겠습니다.
오류 메시지 뜨죠? 이미 입력된 데이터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그래서 방금 수식을 통해서 유효성 검사가 해당 범위에는 중복된 데이터가 입력되지 않도록 처리를 하는 겁니다. 어떤가요? 중복 여부를 확인하는 이 COUNTIF 함수가 if 함수에 올렸을 때는 중복인지 아닌지의 여부를 문자로 표시하고 조건부 서식에 올렸을 때는 색상으로 표시를 하고 고급 필터에 올렸을 때는 데이터를 추출을 해주기도 하고요. 유효성 검사에 올렸더니 아예 데이터가 입력되지 않도록 차단하죠. 수식 하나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이 네 가지 기능에 올려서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강좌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